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엔터주 4인방 또 오랜만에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하이브, JYP, SM, YG엔터입니다. 예. 자, 시총 사이즈 별입니다. 자, 하이브는 이제 전원이 입대를 했죠. 예, 어제 마지막으로 지민과 정국이 손잡고 동반 입대를 했어요. 예. 자, 이제 공백기가 이제 펼쳐지게 됩니다. 2025년 6월까지 공백기가 생기겠죠. 자, 이제 그 사이에 이제 군대 갔던 사람들은 제대를 하면서 개별 활동을 펼치게 되겠죠. 자, 방탄소년단 오히려 입대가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가 됐다라고 좀 봐야죠. 그리고 올라오곤 있죠. 예. 자, 방탄소년단 없어도 하이브가 뽑아낼 수 있는 캐시카우들이 이제 상당히 좀 많아졌죠. 예. 자, 물론 있어야 뭐 메인이기 때문에 되게 더 도움이 물론 되겠죠. 자, 제가 말씀드린 하이브는 30만 원은 저는 변함이 없어요. 30만 원 이상의 가치는 분명히 있습니다만 지금 또 엔터 업계와 지금 올라왔던 것들이 조금 심상치 않죠. 자, 그런 것 때문에 30만 원 목표가 그대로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제 추세 변환하는 또 과정이죠. 이 하락 추세를 이제 되돌렸죠. 그러니까 22만 5천 원 돌파 시점에서 되돌렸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뭐 그렇다고 뭐 이렇게 바로 직진한다는 사실 보장은 없습니다. 자, 그런 얘기들 나왔죠. 중국 얘기들 나왔어요. 중국하고의 좀 틀어짐 때문에 뭐 공동구매 때문에 타격을 받는다. 이런 거, 앨범 공동구매 이런 것들이 둔화하고 있죠. 원래 사실 뭐 중국하고는 이 문화적으로 상당히 그런 게 있어요. 미국과의 관계 때문에 또 한한령을 우리한테 복수하는 그런 것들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마찬가지예요. 이쪽도. 예, 중국도 이런 것들이 당분간 타격을 또 받을 가능성도 있어요. 예. 자, 근데 우리나라 또 이런 아이돌, 특히 아이돌들이죠. 들이 보시면 케이팝이 옛날처럼 뭐 일본, 중국의 의존도가 많이 낮아졌죠. 하지만 뭐 유럽에서 뭐 미국에서 뭐 남미까지 난리잖아요. 그죠? 예, 이런 것들. 근데 뭐 작은 것들 하나로 조금 틀어질 수는 있지만 그러기에는 이제 많이 탄탄하게 좀 잡혔다라고 봐야 돼요. 예. 자, 그런 관점에서 좀 보겠습니다. 그런데 슈팅은 너무 많이 나왔죠. 예, 하이브는 좀 제외고, JYP 같은 경우는 좀 과도한 슈팅이 나왔기 때문에 좀 조정기를 거치고 있다라는 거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이브는 그냥 정석이에요. 지금. 그죠? 예. 올라오고 20만 원 지지. 물론 약간 더 이탈은 했지만 이건 뭐 시장이 워낙 이때 흉흉했죠. 자, 그리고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바닥은 잡고 반등은 할 것이다. 자, 하이브는 당분간은 이 42만 1,500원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신고가로 될 겁니다. 예. 다른 산업하고 또 다른 그런 것들이라고 봐야 돼요. 예. 그런데 30만 원 또 터치하러 가는 거는 그리 어렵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예. 그 관점에서 하이브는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JYP인데, 자, JYP도 굉장히 내용은 재무제표 보면 상당히 깔끔하고, 예, 내용이 알차죠. 예. 자, 올해 성장성도 컸고 내년도 또 추가적인 영업 이익이 더 커질 것으로 좀 기대됩니다. 자, 결국 JYP도 제가 9만 원 말씀드린 바가 있었어요. 지난 영상 때. 뭐 이거 전인데, 예, 자, 결국은 9만 원을 터치했죠. 터치하고 301선까지 내려왔어요. 이제 발목 라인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발바닥 라인은 82,000원이에요. 예. 자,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도 꼭 배제할 필요는 없어요. 자, 이거는 지금 JYP가 나쁘고 뭐 그게 아니에요. 예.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이에요. 예. 자, 이걸 만지는 주포들은 이미 다, 예. 자, 이거 6박스짜리잖아요. 예. 할 거 다 하고 차익 실현들 가지고 있어요. 아, 지금 외인 기관 사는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예. 제가 그거는 뭐 여기까지 설명을 안 드릴게요. 지금 짧은 시간에. 예. 자, 그런 거에 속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예. 자, 매도할 때도 자기들이 자기 물량을 사기도 하는 게, 예, 주가 형성의 또 원리라고 봐야 돼요. 예. 자, 301선은 웬만하면 좀 지진해 줄 필요는 있는데 지금 뭐 그렇게 좋진 않아요. 예. 그죠? 예. 자, 앨범 판매 쪽도 이제 뭐 아까 좀 말씀드린 중국 공동구매 쇼크 때문에, 예, 조금 목표가들이 낮아졌죠. 예, 앨범 판매 목표가들이. 자, 그러면 당연히 또, 예, 조금씩 하향한다고 봐야 돼요. 자, JYP 목표 주가도 뭐 벌써 낮췄네요. 얘들은 뭐 여기서는 엄청 높이더니 여기서 갑자기 확 또 낮춰버렸어요. 예, 14만 원으로 낮췄다는 건, 예, 14만 원 정도로 그래도 아직은 높죠. 예. 자, 뭐 그 목표가를 제가 믿으란 얘기가 아니에요. 이건 참고하라는 얘기죠. 걔네들의 심리, 부추기는 심리라는 얘기예요. 자, 이런 데서 자, 여기서 만약에, 예, 목표가 8만 원 이런 뭐예요? 매도 리포트죠. 근데 매도 리포트는 그렇게 잘 내질 않아요. 예, 생각보다는. 자, 어쨌든 JYP는 일정 반등은 충분히 9만 원에서 나와도, 예, 충분하다. 근데 82,000원도 열어는 놔야 돼요. 예, 열어는 놓을 필요는 있습니다. 예. 자, 웬만하면 여기서 반등하는 게 좋죠. 자, 지그재그 하락할 때 하락이 길고 반등이 짧고 하락이 길고 반등이 짧고 이렇게 보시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자, 어때요? 이제 약간 박스끼가 있죠. 예. 자, 급락이 두 번은 나왔어요. 예, 급락이 두 번은 나왔으나 그리고 이 음봉 한번 먹어가고 먹어가는데 윗꼬리 달리고 그리고 지금 수렴하고 있죠. 예, 301선으로. 자, 그렇다는 건 욜로 향하는 기운은 한 번 더 나올 수는 있어요. 나올 수는 있으나 또 한 박스 더 떨어진다고 해서 이게 잘못된 건 아니다라는 거. 자, 사실 그림을 보면 웬만한 차트는, 예, 그러니까 장이 좀 더 지금 우상향 하기 때문에 잘 버틸 건데, 만약에 장이 좀 못 버틴다 그러면 얘네들이 매물로 빨리 나올 확률이 높죠. 여기까지. 그죠? 예. 이렇게 해야 그 다음에 바닥을 찍은 거라고 봐야 돼요. 지금은 아직 발목 라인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마찬가지예요. JYP도 이렇게 해서 그럼 끝이에요? 절대로 아니고요. 예. 자, 그리고 수렴 단계를 거치고, 예, 박스 치고 또 한 번, 예, 파동을 일으킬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근데 신고가는 제가 앞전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부터 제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이쯤부터, 여름부터. 이제 이거 신고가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이라고, 예, 그리고 당분간 못 갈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 좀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지금은. 그리고 수렴하는 기간을 거쳐서 이제 재상승의 어떤 터울을 마련할 것이다. 예. 그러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다. 뭐 중국의 무슨 변화들이 있어야 되고 우리나라 엔터에 대한 어떤, 예, 다른 패러다임이 뭔가가 나와야 돼요. 예, 그렇죠? 예. 자, 그럴 때 JYP가 선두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왜? 가장 강했으니까. 가장 잘 튀었기 때문이에요. 예, 탄탄하고. 자, SM은 뭐 말이 많지만, 예, 자, 카카오 때문에, 예, 자, 뭐 만약에 뭐 잘못을 했으면 뭐 처벌을 받아야죠. 받을 거는. 예. 자, 근데 얘도 결국은 어디까지 내려왔어요? 얘도 발목 이하까지, 발바닥까지 내려왔네, 얘는. 예. 상승분 다 토해냈죠. 그죠? 여기부터인데. 자, 그리고 지지점 9만 원인데 9만 원 이탈해 버렸죠. 그러니까 얘도 쏟아질 물량은 다 쏟아졌다라고 봐야 돼요. 뭐 에스파 뭐 신 앨범 나왔더라고요. 드라마인가 뭐 어제 잠깐 들어봤는데. 예. 자, 이것도 있고 월드 투어들도 있고, 그리고 SM은 뭐 아티스트 다 라인도 탄탄은 합니다. 예, 탄탄한데, 자, 지금 분위기는 좋지 않죠. 예, 게다가, 예. 자, 그래서 엔터주가 한 커플 꺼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자, 2차전지 반도체 헤맬 때 엔터주가 상당히 좋았단 말이에요. 예, 요거 보시면, 그죠? 예. 자, 그리고 꺾일 때, 예, 확 꺾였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주도주가 반도체 2차전지는 계속 가져갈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엔터는 좀 소홀할 확률이 높죠. 왜? 못 올라간 섹터들을 정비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죠? 뭐 에너지라든가, 에너지 쪽도 지금 바닥이잖아요. 그죠? 뭐 건설도 있고, 그리고 소부장 쪽, 못 간 종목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럴 때 엔터가 좀 쉬어갈 가능성도 있죠. 왜? 미리 움직였기 때문에. 예. 이런 순환매에, 예, 피해를 받을 가능성도 열어놔야 돼요. 자, SM은 어쨌든, 자, 장기 평선까지 쑥 뺐기 때문에 당분간 조금, 예, 진정하는 흐름을 좀 볼 필요가 있죠. 자, 얘도 보시면 하락 반등, 하락 반등, 하락, 아직 반등이라고 하기엔 좀 짧죠. 자, 추가 하락보다는 물론 이제 옆으로 기거나 끼케야 8만원 체크 가능성이 높은데, 자, 얘도 반등, 그러니까 낙폭을 빠르게 막 V자로 반등하기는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합병 이슈였기 때문에 16만 1,200원은 당분간, 예, 그냥 레코드로 기록이 될 것 같아요. SM은. 예. 그리고 뭐 뉴스들이 워낙 좋진 않기 때문에, 예, 그런 것도 좀 감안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이제 가격적인 메리트는 분명히 있어요. 지금 자리는. 예, 그렇기 때문에 일정 지역 반등을 하는데 한 11만 원 정도, 예, 11만 원 정도 다시 튀어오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이다. 예, 그 이유는 또 나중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YG 엔터인데, 자, 요때죠. 블랙핑크 재계약. 자, 되게 속을 썩였죠. 예, 굉장히 좀 힘들게 전원 재계약을 했는데, 자, 뭐 연수는 모르겠어요. 옛날처럼 7년은 아니게 좀 짧을 텐데, 자, YG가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블랙핑크 의존도가 너무 커서, 예, 좀 new 아티스트들이 어떻게 되느냐. 뭐 베이비몬스터 나와서 뭐 그들이 또 돈 벌고 하는 시간은 좀 걸리겠죠. 그죠? 예. 아무리 뭐 YG 걸그룹이라고 나와서 나오자마자 막 떼돈을 버는 건 아니죠. 예. 자, 어쨌든 이들이 올라와서 성장할 시간도 좀 벌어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리고 뭐 악동 뮤지션도 뭐 음원 차트에선 상당히 좀 도움을 많이 받았죠. 근데 뭐 블랙핑크만큼 뭐 세계적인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그렇게 큰 캐시 카우는 아니라고 합니다. 뭐 저는 모르겠어요. 예. 자, 그리고 이제 블랙핑크 재계약하면 상한가 한 방에 점상 가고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예. 왜? 캐시 카우라면서요. 예, 그죠? 근데 이 안에 다 포함이 돼 있죠. 예. 결국은, 예. 우려감, 그죠? 그러면서, 예, 차익 실현 물량도 있고, 자, 왔어? 예, 근데 그게 계속 이어지지 못하죠. 예, 또 이거는 단기적인 재료 소멸이 되죠. 큰 거 하나에. 결국은 블랙핑크의, 예, 완전한 복귀가 YG엔터의 모든 목숨줄을 쥐고 있다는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결국에. 자, 그리고 마침 또 올라올 때 또 뭐 그런 얘기들, 흉흉한 소식들 나오면서 엔터주에, 예, 중국 얘기들 나오면서 좀 주춤하고는 있습니다. 자, YG는 제가 말한 바닥이 여기였죠. 52,000원, 5만원 사이, 55,000원 사이. 예. 자, 여기는 제가 그 얘기도 했었을 거예요, 이전에. 이 자리는 매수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요때 굉장히, 예, 제가 욕을 먹었겠네요. 요 자리에. 그죠? 예. 그리고 이제 들어왔죠. 301선에서 다시 밀렸어요. 그렇다는 건 뭐냐면, 자, 지금, 이제 슬슬, 예, 배열이 깨지고 있죠. 여기는 여기. 그죠? 201선하고 121선이 크로스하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저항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그죠? 예.
자, YG는 그래도 지금 근데 이상하게 4개 다 차트가 다 다르죠. 엔터주가 다 달라요. 솔직히. 예. 비슷한 것도 없어요. 아예 다 다릅니다. 예, 특징이 뭐 다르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자, 이런 것들 가면할 때는, 예. 자, 밑에 내려오면 또 그런 얘기가 나오죠. 뭐 베이비몬스터 나올 건데, 예. 블랙핑크 재계약 했는데, 예. 자, 여기 가면 또 뭐, 그죠. 그게 다야. 그죠. 예. 한계점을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결론적으로는 요 정도 라인 박스 칠 가능성이 있어요. 조금 눈치 보면서. 예. 그리고 이제 반등을 모색을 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예. 자, 셋 중에는, 4개 종목 중에는 차트가 제일, 어쩌면 제일 불안할 수도 있는 차트예요. YG엔터가. 예. 자, 뭐 한계성이 좀 있다는 거. 물론 사이즈도 제일 작지만, 근데 내년도 실망스러운 실적은 나오진 않을 거예요. 절대로. 제가 볼 때는 그래요. 예. 내년도 실적은 괜찮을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엔터주 4인방, 예, 차트와 또 주가 전망 좀 살펴봤습니다. 하이브, JYP, 에스엠, 와이지엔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